김병만 측 패륜 행위 인정 판결문에 담겼다 한 적 없어 해석 차이 전문. 방송인 김병만 측이 입양딸 파양 선고와 관련해 추가 입장을 밝혔다. 11일 김병만의 소속사 스카이터틀 측은 무고로 인한 패륜행위 인정이라는 표현은 파양 선고로 인해서 여러 요인과 함께 무고로 인한 피해도 인정된 측면이 있다고 해석한 것일 뿐 판결문에 이를 담았다는 발언은 드리지 않았다. 판결문의 해석에서 온 차이이며 이 해석에 대해 혼란을 드린 부분이 있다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고 밝혔다. 지난 8일 서울가정법원은 김병만이 제기한 전처 A씨의 딸 B씨에 관한 파양 청구 소송에서 인용 결정을 내렸다. 이와 관련해 당시 스카이터틀 측은 전처 딸의 무고로 인한 패륜 행위가 인정돼 파양됐다 고 판결 이유를 전했다. 그러나 실제 판결문에는 김병만 측이 거론한 내용이 담기지 않았다는 지적이 제기됐고 이와 관련해 스카이터틀 측은 판결문 해석 차이라고 재차 입장을 내 해명에 나선 것이다. 스카이터틀 측은 이어 김병만 씨는 2010년 A씨와 결혼식은 하지 않았었고 혼인신고로 혼인생활을 시작하였으며 당시 9세였던 아이를 친자로 입양한 사실이 있다. 이후 2012년부터 별거를 하게 되었고 별거 기간 중이던 2019년 7월에 김병만 씨의 출연료 등의 수입과 관련하여 분쟁이 생기게 되면서 이혼 소송을 시작하게 되었다 고 설명했다. 이어 이혼 소송 중이던 2020년 첫 파양 소송을 시작하여 이후 2022년 두 번째 파양 소송을 진행하였었다. 며 2024년 11월에 세 번째 파양 소송을 통하여 지난 2025년 8월 8일 서울가정법원에서 현재 만 25세를 넘긴 자녀에 대한 복리 차원과 서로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 부분으로 파양 인용을 선고받았다 고 전했다. 그러면서 김병만 씨는 이 판결로 A씨와의 혼인신고로 인하여 입양했던 자녀가 더 이상 상처받는 일이 없기만을 원하고 있다 고 덧붙였다. 다음은 스카이터틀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좋지 않은 기사들로 인하여 심려를 끼쳐드린 것에 대하여 죄송스럽게 생각하며 송구한 마음입니다. 김병만 씨는 2010년 A씨와 결혼식은 하지 않았었고 혼인신고로 혼인생활을 시작하였으며 당시 9세였던 아이를 친자로 입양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후 2012년부터 별거를 하게 되었고 별거 기간 중이던 2019년 7월에 김병만 씨의 출연료 등의 수입과 관련하여 분쟁이 생기게 되면서 이혼 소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소송 중이던 2020년 첫 파양 소송을 시작하여 이후 2022년 두 번째 파양 소송을 진행하였었습니다. 2024년 11월에 세 번째 파양 소송을 통하여 지난 2025년 8월 8일 서울가정법원에서 현재 만 25세를 넘긴 자녀에 대한 복리 차원과 서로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 부분으로 파양 인용을 선고받았습니다.
김병만 씨는 이 판결로 인하여 A씨와의 혼인신고로 인하여 입양했던 자녀가 더 이상 상처받는 일이 없기만을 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무고로 인한 패륜행위 인정이라는 표현의 경우도 파양 선고로 인해서 여러 요인과 함께 무고로 인한 피해도 인정된 측면이 있다고 해석한 것일 뿐 판결문에 이를 담았다는 발언은 드리지 않았습니다. 판결문의 해석에서 온 차이이며 이 해석에 대해 혼란을 드린 부분이 있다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